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밤 열 시 이십사 분, 밤 열 시 이십사 분이에요. 오늘, 오늘은, 어, 천칠백칠십일 년 아브라함이 사망한 그 해에 심한 기근으로 이집트로 내려가던 이삭이 야후와, 요 심한 기근, 요거는 일 차예요. 요건, 요건 일 차. 또, 또 와요. 여기, 요건 일 차. 일 차. 이집트로 내려가려던 이삭이 칠십오 세에 야후와의 명령으로 그랄 땅으로 이주했다. 그랄 땅에 이주 삼 개월 만에 이삭과 리브가의 가족관계가 들통이 나서 야곱의 출생 십, 어, 십오 년, 열다섯 살, 열다섯 살 에서가 장자권을 매매했다. 그 다음에 아, 아들 아비멜렉 왕이 왕의 집의 건너편 집, 왕이 배려해준 이삭의 집, 왕이 근처 이삭의 집을 보다가 이삭이 칠십오 세 아내 리브가를 껴안는 것을 애무하는 것을 보고 아들 아비멜렉이 이삭의 가족관계를 알게 됐다. 창세기 이십육 장 팔 절에 나온 얘기. 천칠백칠십일 년 아들 아비멜렉이 왕의 경고성 선포를 했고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하기 쉬었을 뻔하였은즉 내가 이삭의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이삭의 가족을 건드리는 자는 사형 처벌한다는, 어, 선포를 하게 돼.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일 절에. 자, 천칠백칠십일 년, 천칠백오십육 년 그랄에 거주하는 기간에 과거 삼십오 년 전에 예루살렘 셈의 집에서 선지자 교육을 받던 중에 이삭이 사십 세에 혼인하기 직전에 천팔백육 년에 혼인하기 직전에 그랄 땅에 아비멜렉 구백, 백구십삼 세, 이제 나이가 많아서 백구십삼 세가 사망을 해서 그 아들 아비멜렉이 왕에 올랐을 때 아들 아비멜렉의 나이가 열두 살이었다. 천칠백칠십일 년 아브라함이 사망하고 그 해에 심한 기근으로 인해서, 심한 기근, 요게 일 차 기근이에요. 요게 일 차 기근. 여기 일 차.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바-, 가데스와 베레 사이의 우물 브엘라해로이에 임시로 있을 때 이집트로 내려가던 이삭을 야훼 명령으로 북서쪽 그랄 땅으로 가서 거주했다. 자, 천칠백칠십일 년, 천칠백육십구 년. 자, 이삭이 칠십오 세 그랄 땅으로 일 차 이주했을 때 그랄 거주자들이 그랄 도심의 왕 집 근처에서 아비멜렉의 왕의 배려로 일 년 넘게 기근이 끝났다고 이삭이 칠십칠 세에 헤브론으로 복귀했다. 곧 이어서 이 차 기근을 해서 이삭이 칠십팔 세에 다시 그랄 땅으로 돌아왔다. 이삭 칠십팔 세에 그랄 땅 거주한 지 십오 년 동안 해서 이삭이 구십삼 세, 칠십팔 세에 와서 십오 년에서 구십삼 세에 늘어난 가축, 일꾼, 돈, 세력이 점점 커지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아들 아비멜렉이 육십오 세에 왕이 볼 때 이삭이 힘이 점점점 커지니까 아들 아비멜렉 육십오 세에 혹시, 어, 이삭이 아비멜렉 왕을 공격하고 나라를 뺏을까봐 두려워서 이삭을 구십삼 세 도심 그랄을 떠나서 그랄의 외곽 그랄 골짜기로 이주하도록 권고 추방을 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은 아버지 아비멜렉의 사망 후에 아들 아비멜렉은 이삭 구십삼 세를 강제로 쫓아내는 정도가 약한 권고성 이주를 했다. 이삭이 구십삼 세에 그랄 도심에서 십오 년을 살고 요때 요 기간 동안에 한 후에 창세기 요렇게 이삭이 구십삼 세 그랄, 팔레스타인의 그랄 골짜기로 어, 추방을 당해서 그랄 골짜기 쫓겨나서 거기서 생활했다. 약 이 년 동안. 그랄 골짜기에서 이삭이 요 이 년 동안 일꾼들이 여러 군데 우물을 팠지만 아비멜렉, 아들 아비멜렉 종자들이 계속 와서 시비 다툼하고 우물을 메꾸고, 그래서 이 우물, 그랄 골짜기에 있는 우물, 신나 그랄 골짜기와 르호보 중간에 있는 신나라는 우물, 르호봇에서 이삭이 여러 군데 우물을 팠지만 아비멜렉 종자들이 와서 계속 다투고 우물을 자꾸 메우고 결국 이삭이 구십오 세에 안 되겠다 해서 브엘세바로 옮겨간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